NRC 러닝메이트는 러닝 기록과 마라톤 훈련 기록을 손쉽게 관리할 수 있는 노션 템플릿입니다. 노션의 캘린더 기능을 활용해 훈련 일정을 직접 설계하고 계획한 훈련과 실제 훈련 강도를 비교하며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또 나이키 러닝 클럽, NRC 앱의 기록을 업로드해 훈련 데이터와 함께 정리할 수 있습니다. Competition Records는 대회 목표를 입력하는 공간이에요. 목표 입력 버튼을 눌러 도전하고 싶은 기록을 설정해 보세요. 대회에 참가하지 않더라도 러닝 실력 향상의 이정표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대회 이름과 공식 기록은 상단 입력란에 적어두면 언제든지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대회가 끝난 뒤에는 목표 입력 버튼을 다시 눌러 완주 기록증을 이미지로 업로드하거나 웹 링크로 추가할 수 있어요. 대회 전 작성한 목표 기록과 비교해보면 정말 강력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그리고 장비 체크리스트 공간에서는 대회 전 준비해야 할 물품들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러닝 전략에 맞춰 개인 장비를 자유롭게 정리하고 체크박스를 이용해 편하게 준비 상황을 점검해보세요.
트레이닝 스케줄은 훈련 스케줄을 입력하는 공간이에요. 아래 캘린더 날짜를 클릭해서 훈련 유형과 페이스를 작성해보세요. 플랜에서는 입력한 내용을 리스트 형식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캘린더와 연동되어 있어 한 곳만 수정하면 자동으로 반영됩니다. 다만 플랜의 내용을 직접 수정하면 연동이 풀릴 수 있어서 가능하면 캘린더에서만 훈련 내용을 수정해주세요. 그리고 트레이닝 로그는 실제 훈련 기록을 입력하는 공간입니다. 훈련 기록 버튼을 눌러 당일 내용을 작성하고 훈련 스케줄과도 연동해서 관리할 수 있어요. 훈련 일정 중 원하는 항목에 들어가 NRC 앱의 러닝 이미지 기록을 간단히 업로드해보세요. 훈련 기록 페이지를 열지 않고도 러닝 결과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NRC 레코드는 트레이닝 로그와도 연동됩니다.
훈련 기록을 입력한 뒤에는 달성 속성을 통해 계획과 실제를 비교해 달성, 실패 상태를 표시할 수 있어요. 훈련 성과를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어 유용합니다. NRC 러닝메이트를 통해 마라톤을 더 체계적으로 준비하고 어디서든 편리하게 훈련 기록을 관리해보세요. 모바일과 피씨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어 언제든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템플릿은 무료로 제공됩니다. 노션 템플릿 마켓에서 Josh 또는 NRC 러닝메이트를 검색해 자유롭게 사용해보세요. 여러분의 리뷰와 피드백은 앞으로 더 좋은 템플릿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